프리미어리그 22라운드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 토트넘의 1대0 패배. 여러모로 아쉬운 결과지만 또다시 토트넘의 고질적인 문제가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무엇보다 답답한 건 손흥민 선수의 중요 찬스 두 번이 너무 아쉽게 날아갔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거의 유일한 토트넘의 득점 찬스는 손흥민 선수의 발에서 나왔지만 현지 언론에서는 손흥민 선수에게 최하 평점인 4점을 부여하며 골 결정력이 떨어졌다, 거의 한 달째 침묵 중이다, 자신감이 상실된 것처럼 보인다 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첼시의 새 감독으로 부임한 투헬은 오늘 승리로 상당히 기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전에서 완전히 주도했지만 후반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수들 용감했어요. 이번 승리를 통해 더욱 자신감을 얻고 발전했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트넘 무리뉴의 패배는 영국 현지 언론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페널티킥 선언이 되었을 때 무리뉴의 반응을 트위터에 언급하면서 약간 조롱성으로다가 이렇게 하는가 하면,
I must say, it was a great header. Oh,
Jose's reaction was brilliant.
경기가 끝나고 퍼디난드의 비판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과 무리뉴는 이번 경기가 무관중이었다는 점이 행운이다. 이 밖에도
토트넘 축구는 불면증 치료제다
라는 비판도 있었고, 무엇보다 전 토트넘 선수였던 제이미 오하라 선수도
포체티노였으면 경질인데 무리뉴는 어떻게 할 건가?
라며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솔직한 생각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끝나고 무리뉴 감독은 과연 어떤 발언을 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erformance in the first half was inferior to Chelsea. They had the initiative, they had the ball.
Inferior 이 단어를 사용했죠. Superior 이거 이제 반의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열등한이라는 뜻입니다. Superior 이건 우수한이라는 뜻이고요. 첼시한테 우리가 열등했다. 전반전에 못했던 토트넘의 모습을 인정하고 있는 무리뉴 감독의 발언이었습니다.
They had the initiative, they had the ball.
그리고 좀 이거 외설이긴 하지만 행동에 주목을 해보실 필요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팔로 몸을 감싸고 있잖아요. 요거는 자기 방어 심리를 드러내는 행위인데 사실 뭐 3연패에다가 포체티노 시절 성적이었으면 진작에 잘리고도 남았을 거다 뭐 그런 정도의 평가잖아요. 처참한 경기 결과로부터 자기 스스로를 좀 방어하고 싶었던 무리뉴 감독의 무의식이 여기서 드러나지 않았나. 물론 참고사항으로만 알아두실 뇌피셜입니다.
But the reality of the first half is that with them being superior, in the second half we were much better. And because we were much better, they were not superior at all.
전 이걸 보고 무리뉴 감독이 좀 정신승리를 한다 이렇게 느꼈던 게 Second half we were much better이에요. Much better. 그냥 better이 아니라 much better예요. 우리가 후반에 훨씬 더 잘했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뭐합니까? 경기에서 졌는데. 뭐 첼시가 전혀 우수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뭐합니까? 경기에서 졌는데.
I told him something that he knows already, which is I consider him one of the best referees in the Premier League, and I have care. I care for him. He's a referee that I have a big Admiration. I have a very good relation with Andre, and that gives me a good <laughs> position to tell him that I didn't like the performance.
저는 이 부분도 조금 구차하다고 봤습니다. 페널티킥이 경기를 결정해버렸고 이 페널티킥 판정에 대해서 무리뉴 감독이 좀 받아들이기 힘들다, 심판 판정에 대해서 불만을 좀 드러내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이번 페널티킥 판정 어떻게 보셨나요?
We don't have many options to rotate players, and in the end you finish with people with some signs of fatigue because of the accumulation of matches.
Signs of fatigue because of accumulation of matches 이렇게 되어 있죠. Fatigue라 그러면 여러분들 중요한 단어입니다. 피로도 같은 거예요. Accumulation 하면 축적이라는 뜻이거든요. 축적, 쌓인 거. 많은 경기의 축적으로 인한 피로 누적이다라는 게 무리뉴 감독의 패배 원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은데, 근데 뭐 프리미어리그 토트넘만 지금 일정 이런 거 아니잖아요 사실. 여러분 지난번 리버풀 패배 기억하십니까? 리버풀전 패배 때 진짜 숱하게 많이 돌았던 그 불화설 있지 않습니까?
The reality is that since Liverpool half time, that is very difficult for us to connect a certain dynamic.
무리뉴 감독의 말만 우리가 들어보면은 지금 토트넘의 화합력이 조금 무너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Since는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란 뜻이잖아요. 리버풀 경기 전반 이후로, 그 이후로 뭔가 토트넘 안에서의 connect가 좀 안 된다.
With him as a target man, and it's not easy to see togetherness with bad results, with defeats, with difficulties, with injuries. Togetherness is very easy to show when you are on a high, when you are winning matches, when everything is amazing. But in difficult moments, it's more difficult to see that togetherness. And I saw that in the second half. No doubts, no doubts for me.
하지만 no doubt. Doubt라 그러면 의심이거든요. 의심. 하지만 의심 없이 나한테는 나는 의심치 않는다. 우리가 함께 된 게. 그러니까 후반전부터 조금 기량이 올라간 거에 대해서 무리뉴 감독이 그래도 좀 희망을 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케인 선수가 빠르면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 안으로 복귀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그런 가능성을 무리뉴 감독이 언급하기도 했었는데, 아, 이게 단순히 케인 아웃 때문에 드러난 토트넘의 총체적 문제일지 일각에서는 불화설이라고도 의심하는 그런 부분의 문제 때문인지, 어떻게 보면 토트넘은 이번 시즌 가장 큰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건 뇌피셜이긴 한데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요.
Okay, Matt, last question on Chelsea, then we'll move on to West Brom. Matt?
혀로 이렇게 입술을 핥는 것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징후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초조하거나 되게 긴장이 된 상태에서 이런 행동을 많이 보이는데, 뭐 어쨌든 이런 행동심리학적인 건 믿거나 말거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그냥 들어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지금 토트넘의 상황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괜찮으시다면 이 색깔 버튼 있잖아요. 이 색깔 빨간 버튼 그거까지 챙겨주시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anted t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